안녕하세요. 쫑이 언니입니다. 오늘은 결혼을 앞두고 부쩍 리빙에 관심이 많아진 제 친구의 요청에 의해 만들게 된 영상입니다. 바로 저희 집에서 사용 중인 접시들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저 역시 아직 미혼이기 때문에 다양한 식기들을 모으고 있는 주부이자 디자이너인 저희 엄마의 접시들을 영상에 담아봤답니다. 그 중에 마음에 드는 쫑이 언니의 취향대로 모아봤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가장 먼저 소개할 접시는 빌라트라는 프랑스 브랜드의 접시인데요. 아마 접시에 관심이 많으실 분들은 아실 만한 브랜드죠. 화산석으로 만들어져서 굉장히 가볍고 그만큼 깨지기가 쉬워서 보관을 아주 조심히 하고 있는 아이들이랍니다. 꽃 쉐입에 이렇게 예쁜 디자인도 있고요. 독특한 형태의 디자인도 있답니다. 그리고 그림이 이렇게 들어간 컵이나 접시들도 많아서 인기가 많은 접시들입니다. 엄마는 빌라트가 한국에 들어오기 전에 직접 프랑스에서 갖고 왔는데 현재는 신세계백화점에서 판매가 되고 있답니다.
다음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르쿠르제의 접시입니다. 르쿠르제는 원래 냄비가 유명한 브랜드죠. 다양한 접시들도 나오는데요. 저희 집에는 작은 앞접시 5개 세트가 있더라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작아서 반찬 같은 거 담아 먹기 참 좋습니다. 다음은 프랑프랑 브랜드입니다. 한 4년 전에 여행 갔다가 사온 아이들입니다. 사이즈가 작아서 되게 귀엽죠? 주로 앞접시로 사용하고 있답니다. 이 컵도 마찬가지로 일본 여행 갔다 구매를 했는데요. 되게 다양한 종의 강아지가 있었는데 말티즈가 없어서 저는 보스턴 테리어로 구입을 하게 됐답니다.
프랑프랑은 이제 젊은 신혼부부들이 이제 많이 좋아하고 사용하는 브랜드인데 아쉽게도 한국에는 들어와 있지 않는 브랜드랍니다. 다음은 제가 자주 사용하는 접시입니다. H&M에서도 리빙 제품이 나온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저는 아침에 토스트나 샌드위치 예쁘게 먹고 싶을 때 주로 사용하는 접시입니다. 접시에 컬러감이나 패턴이 있어서 간단한 빵이나 음식을 올려도 되게 막 멋을 낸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접시입니다. 가격은 15,000원으로 저렴합니다. 다음 찌비벨 무스터라는 체코 브랜드의 접시입니다. 이 브랜드는 세트가 정말 많은데요. 컵 같은 경우는 정말 데일리로 사용하고 있고 코발트 블루가 시원해 보여서 제가 좋아하는 접시이기도 합니다. 쫑이 엄마가 참 좋아하지만 쫑이 언니도 좋아하는 브랜드 중 하나인데요. 베르나르도 접시입니다. 고급 레스토랑 가면 한 번쯤 보신 적 있지 않으신가요? 저는 예전에 에드워드 건 셰프님 식당에서 처음 보고 굉장히 멋지다고 생각한 접시인데요. 가운데에 음식이 담겨 있으면 손 안에 이렇게 음식이 올려진 듯한 느낌이 든답니다. 베르나르도에서는 이렇게 모던한 종류의 접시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여성스러운 라인의 디자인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약간 모던한 테두리와 가운데 클래식한 꽃이 있어서 그런지 여성스러우면서 예쁘더라고요. 베르나르도의 그 제프쿤스 라인도 나오는데 그것도 너무 갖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화이트한 요 접시는 마젠타 제작 접시입니다. 마젠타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제가 지난번 접시 스타일링에서 보여드린 것과 같이 접시 디자인이 심플해서 다른 접시들과 레이어드 하기에 아주 좋답니다. 바깥 라인이 약간 클래식하지만 한식, 양식 종류를 가리지 않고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여성스러운 라인의 접시랍니다. 다음은 제 영상에 한번 소개되었던 하빌랜드 엔틱 접시입니다. 저희 집 엔틱 접시는 주로 이렇게 클래식한 라인이 많은데요. 손님이 오셨을 때 디저트 대접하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답니다. 다음은 도자기들을 따로 모아봤는데요. 이 연잎 모양 접시는 워낙 오래된 접시인데 주로 카레라이스나 덮밥류를 담아 먹을 때 사용합니다. 진짜 연잎 모양처럼 넓으면서 아래가 살짝 들어가서 담아 먹기 굉장히 좋은 접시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화서반에서 데려온 접시입니다. 엄마가 여기에 모밀 만들어준다고 했는데 그 영상은 인스타에 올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도자기 접시도 굉장히 오래된 접시인데요. 손님 오셔서 과일이나 치즈 플레이트로 사용할 때 사용하는 접시입니다. 이렇게 뒤집어서 사용도 가능하고요. 접시의 용도는 따로 정해진 게 아니라 내가 필요할 때 여기에 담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 굳이 용도에 제한 없이 자유롭게 사용하고 있답니다. 다음 손잡이가 달린 접시입니다. 이마트 자주에서 구매한 접시이고요. 이 그릇은 불고기나 조림 같은 자작한 국물이 있는 요리를 담을 때 사용하는 접시입니다. 이 접시도 활용도가 높아서 정말 자주 사용하는 접시 중 하나입니다. 모양이 예뻐서 가져온 접시인데요. 이 제품은 아마 작가님 접시 같은데 뒤에 내용이 없어서 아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접시는 계란 후라이나 반찬 담는 용도로 사용하는 접시인데요. 한식과 잘 어울리는 깔끔한 접시입니다. 주로 혼수 세트 신혼그릇으로 많이 구매하시는 것 같아요. 착한 그릇 히고히고라는 접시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케아에서 구매한 접시입니다. 디저트 담으려고 구매를 했는데 약간 마리메꼬 스타일처럼 보이기도 하네요. 가격은 3, 4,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답니다. 다음 어머니들은 꼭 하나씩 있다는 포트메리온 접시입니다. 어릴 때는 이 접시가 왜 예쁘다는 거지 했는데 요즘같이 봄 계절에 저도 자주 사용하게 되고 우선 접시가 두께감이 있어서 쉽게 깨지지 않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오늘 접시 영상 소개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요. 접시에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